오늘은 맛보기. 왜냐면 아직 그 A step 다 안 끝났잖아, 그지?
네. A step 다 끝나고 나서 이제 B step 들어가는 건가요?
네. 왜냐면 그 뒤에 진도를 더 나가도 되긴 한데 지금 진도보다는 또 문제 푸는 연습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서.
네.
자, A step 1번 문제부터 볼게요. 자, 1번 x가 0으로 갈 때 함수 fx가 수렴하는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면, 그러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 뭐뭐?
니은하고 리을이요.
틀렸습니다.
음.
왜? 자, 그래프 이렇게 생겼어. Y는 fx고요. 즉 뭘 묻냐면 limit x가 제로로 갈 때 fx가 있냐 없냐. 얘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없어요? 왜 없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물어볼게. 요 친구 이름이 뭐지?
극한값이요.
극한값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어때야 돼요?
우극한하고 좌극한이 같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극한은 얼마예요 지금?
0이요.
좌극한은요?
아, 0이요.
근데 왜 없어요? 얘는요? 우극한 얼마? 우극한 얼마예요?
마이너스 2요.
좌극한은요?
마이너스 2요.
그럼 극한값 존재합니까?
네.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요.
아까 배웠지. 디귿은요? 디귿은 극한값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왜 없어요? Limit x가 0 플러스 0 플러스 fx 얼마예요?
무한대요.
틀렸습니다.
네?
뭐 이거 보고 있어요? 0 플러스면 0보다 큰 데서 0에서 가까워져야 되잖아.
아,
이렇게 봐야 되잖아. 그럼 뭐예요?
마이너스 무한대요.
옳지. 이제 대화가 좀 통하지?
네.
뭐 생각을 많이 해야 돼. 알겠지? 자, 리을은요?
존재합니다. 극한값이.
Limit x 0 플러스 fx 얼마예요?
1이요.
Limit x 0 마이너스 fx는요?
1이요.
왜 1이에요?
어? 잠깐 1이 아니.
칠판 그림 그려놨잖아. 0보다 작은 데서 0에 가까워질 때. 그럼 그래프 이거 보는 거지?
네.
그럼 y 값은 어디에 가까워지고 있지?
0에 가까워지구나.
없죠?
네.
뭐. 자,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서 디귿, 리을 이 수렴하지 않지? 기역, 니은이 수렴하지?
네.
라고 했을 때 디귿이랑 리을은 연습장에 요 정도 쓰고 문제를 풀어야 되겠지. 기역, 니은 같은 경우는 어차피 극한값이 있으니까 아까 봤던 것처럼 우극한, 좌극한 하지 말고 그냥 극한값이 얼마만 적어주면 되고, 그런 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1번 요 문제부터 다시 풀어라 그럴 거거든, 숙제로. 나중에. 지금 말고.
아, 네. 네.
지금은 연습. 네 A스텝 다 끝나면.
네.
자, 그 다음 4번 그래프가 방귀 항문같이 생겼지. 뭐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가 2고요, 1이고요, 여기가 1이고요, 여기가 3입니다. 자, 봅시다. 그러면 네가 연습장에 풀 때도 그래프까지는 아니라도
네.
자, 이런 식으로 식을 적고, 그지?
네.
그래서 2 x 2 플러스 fx 얼마예요?
3이요.
2 마이너스 fx는
1이요.
이렇게 적어주시면 끝나겠지?
네.
이제 보는 거는 조금 되나봐요. 뒤에 8번 마찬가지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 그럼 예를 들어서 동그라미 1번부터 마이너스 2 플러스 fx 얼마예요?
1이요.
마이너스 2 플러스 fx 1이에요. 그죠?
네.
그 다음 동그라미 2번 x 마이너스 1 fx는요?
극한값이 없습니다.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지. 우극한이 지금 얼마야?
우극한이 1이요.
좌극한은?
마이너스 1이요.
여기다가 연습장에 마이너스 1 플러스 fx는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fx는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더 좋겠지.
네.
연습장에 풀 때. 보는 거 아주 잘하고 계시네요. 3번 x가 제로로 갈 때 fx는요?
1이요.
네? 뭐라고요?
1.
왜 1이야? x0가 어디야? x0 여기 아니야?
맞네.
그럼 얼마라고 그래야 돼?
마이너스 1이요.
그래. 잘 보셔야지.
네.
4번 x1 fx는요?
0이요.
5번 x2 마이너스 2 좌극한 fx는요?
1이요.
잘 보십니다. 기초는 이제 됐어요. 그래도 이제 함수의 극한에 대한 기초는 됐다는 얘기야.
네.
선생님의 이제 설명에 대해서 대답을 잘 할 수가 있어졌네요. 자, 그 다음 1번 limit x가 3으로 갈 때 fx가 마이너스 1이고요. X가 3으로 갈 때 gx가 k래요. 그래서 limit x가 3으로 갈 때 1 플러스 fx gx 분의 3fx 마이너스 gx가 2를 만족시킨대.
네.
자, 그래서 어떻게 푸시냐? 원칙적으로는 이렇게 다 하시는 게 맞아.
네.
근데 이걸 개념적으로 이제 알고 있으면 요렇게만 써도 상관은 없어. 마이너스 1 곱하기 k 분의 3 곱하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 이렇게만 쓰셔도 상관없어요. 알겠지? 그러면은 분모는 1 마이너스 k, 분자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k. 이게 얼마라고?
2.
그래서 얘 넘어가면 아주 훌륭해. 그래서 뭐 편하신 대로 하셔도 돼요. 1로 넘겨주셨네. 해서 1로 넘겨주면 까지 아주 잘해주셨다. 생각보다 훌륭하다. 아주 공부를 잘 하시고 계시는 거야.
네.
선생님 생각보다 더 훌륭하다. 왜냐면은 이제 준탁이가 공부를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씨. 열심히 해라.
틀렸죠.
아니, 맞아.
어, 맞아요?
열심히 해라. 훌륭하다. 열심히 한 보람이 있다. 왜? 너처럼 안 그래도 공부한테 죽겠는데 앉아있어도 눈에 안 들어오는데도 꾸역꾸역 20문제씩 푸는 애들이 흔치 않아. 이건 확실하게 얘기해 줄 수 있어. 그건 흔치 않거든. 막 인문계에서 상위권 한다는 애들도 그렇게 잘 못해.
그 한 보람이 이제 드러나는 거야, 여기서.
어.
6번 같은 경우도 원칙적으로 다 하셨어. 분자의 극한값. 물론 요거까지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다. 요거는 무슨 함수?
다항함수.
그래서 내가 구하는 거는 극한값.
함수값. 아, 극한값.
인데 다항함수는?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같다.
그래서 숫자 넣어서 계산하시면 되겠지.
네.
분자도 마찬가지. 굉장히 잘해주셨고, 뭐 요건 없긴 한데 상관없어. 어차피 눈으로 계산되잖아.
네.
인수분해까지. 와, 그런데 이 인수분해, 아, 밑에 있네.
네.
아니, 그 거꾸로 하면 안 되지, 아저씨. 요것만 수정하자.
네.
뭐 잘했어, 잘했는데 요게 나오는 과정이 좀 아쉽긴 해. 요거 나오는 과정. 뭐 요 친구를 내가 뭐 하고 싶다 지금?
인수분해.
그러면 요 친구에서 공통인수가 있지.
네.
빼내고 나면 요렇게 되겠지.
네.
그리고 요렇게 되겠지. 해서 얘를 빼내고 나면 요렇게 되겠지.
음.
요 과정을 좀 다 써주시면 조금 더 좋았지 않았을까?
아.
뭔가 끼워 맞추다가 어영부영해서 거꾸로 되는 거 찾은 것 같긴 한데, 뭐 어쨌든 요거만 좀 해주시면, 왜 아직 네가 이제 요런 3차 이상식 인수분해라든지 뭐 요거 할 때 필요한 거 조립제법이라든지 요런 걸 썩 잘하진 않거든.
네.
그래도 어쨌든 잘하셨어. 이제 분모가 0이 아니게 됐지.
네.
그럼 이제 좌이어면 되지. 그래서 좌이어서 오케이. 아주 훌륭해. 밑에 것도 약간 훌륭해 보여. 자, 요게 이제 지금 방금 했는 거는 뭐, 무슨 꼴?
0분의 0꼴.
그 다음 하는 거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지금 했는 거 수준에서는 얘도 마찬가지. 식 자체가 이미 저렇게 적혀있지.
네.
전개도 나무랄 데 없고, 전개해서 6, 3, 18 플러스 x. 아, 요거 틀렸다.
아,
그래서 요거를 그냥 일일이 전개해주면 좋겠어. 이렇게 플러스 x 마이너스 18x 마이너스 6.
5 아니에요, 이거? 저 18이 아니라 이거 15 아니에요? 여기 문제 5라고 되어 있는데.
아, 난 니 거 봐가지고 이게 6이라는 줄 알았어.
아,
아, 5구나 이게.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훌륭해. 그러면 한 다음에 최고차항으로 나누어서 나눈 거 적어주는 것까지도 완벽하다. 아주 훌륭하다. 그래서 날라가고.
지금 오늘 했는 문제 6문제에 대해서는 나무랄 데가 거의 없다.
네.
뭐 A 스텝을 두 번, 세 번 네가 연습장에 성실하게 푼 게 이제 드러나는 거야. 알겠지?
네.
그래서 이렇게 드러난다는 거 반드시 명심하고, 우리가 이제 너 같은 경우는 정시를 바라보고 달리는 거기 때문에 마라톤이야. 중간에 분명히 지치는 날도 올 거고, 그랬을 때도 항상 지금 요 때를 생각하고, 뭐 지금도 마찬가지. 선생님이 이제 B스텝 들어가면 일단 5문제씩만 시킬 거라 했잖아.
네.
뭐 선생님도 너의 텐션을 생각해가면서 시킬 테니까 너도 늘어지지 말고. 알겠지?
네.
아주 훌륭해.